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여기는 저희의 취미방인데 제가 스튜디오처럼 쓰려고 이렇게 장비들을 갖다 놨고, 그 다음 이 반대편 부분을 스튜디오처럼 한번 꾸며볼 예정이에요. 제가 룩북을 많이 찍기 때문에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보여주려고 포인트 소파를 쇼핑하러 갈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파주에 있는 보테가디엔지에 왔어요. 예쁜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하나씩 구경해 볼게요. 빈티지 가구 살 때는 꼭 한 번씩 앉아봐야 돼요. 우리가 오브제로 사는 거면 상관없는데 어쨌든 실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착석감이 어떤지 다 하나씩 앉아봤어요. 저는 이런 몽실몽실한 패브릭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 의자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는 등 받침대도 있어서 딱이다 싶었는데 애기용인가 봐요. 그래서 패스! 그 다음 이런 몽실몽실한 쿠션으로 되어 있는 의자가 있어서 한번 앉아봤어요. 근데 약간 가까이서 보면 저 화이트 색상 부분에 사용감이 좀 많이 있어서 고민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보다가 이렇게 스프링으로 되어 있는 신기한 의자가 있어서 앉아봤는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용수철 위에 앉아있는 느낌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이케아로 넘어갔어요. 이케아로 넘어왔더니 딱 제가 원하는 등받이가 높은 스트란드몬 윙체어가 있더라고요. 그레이 컬러가 있어서 그레이 컬러에도 앉아보고, 이렇게 등받이가 높은 의자 볼 때마다 하나씩 다 앉아봤어요. 전 이 노란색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좀 고민해봐야겠네요. 이케아는 코스가 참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요만치 걸으면 딱 배고플 때쯤에 식당가가 나와서 안 먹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이케아 오면 미트볼, 저 연어 샐러드랑 치킨을 꼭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케아 무알콜 맥주가 또 되게 맛있어요. 저것도 한번 try 해보세요. 이날은 이렇게 밥만 먹고 돌아왔어요. 오늘은 헤이리 마을에 있는 거브스라는 빈티지 가구샵에 왔어요.
이렇게 구경하다가 2층으로도 올라가 봤어요. 2층에도 예쁜 게 너무 많더라고요. 거브스는 좀 갤러리 놀러 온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하나씩 둘러보고 다시 1층으로 내려갔어요. 프리를 발견했어요. <laughs> 하나씩.
한 장씩 가져가자.
네. 네. 뒤에.
빼줄까? 뒤에 거지?
네.
안 찢어진 거 빼.
제가 들어줄게요. 어디가, 오, 다른 것도 있다.
근데 다른 것도 있잖아.
우와. 아, 앞뒤가 다른 거.
아, 그러면 여기서 두 장을 빼.
응. 오, 좋아요.
봅시다.
오, 예쁘다, 예쁘다.
<laughs> 겟 했어요.
이렇게 구경하고 가는 길에 피그몬 도넛이라고 되게 놀이동산처럼 꾸며져 있는 곳이 있길래 한번 가봤어요. 들어오면 귀여운 것들로 한가득이에요. 이렇게 케이크 모양부터 회전목마까지 사진 찍을 수 있는 스팟이 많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제 도넛을 먹어봐야겠죠? 도넛도 귀여운 게 너무 많더라고요. 저희는 우유크림 도넛이랑 카야잼 도넛, 그리고 딸기잼이 들어있는 피그 모양 도넛으로 골랐어요. 이 카야잼 도넛은 빵이 페스츄리처럼 되어 있어서 겹겹이 너무 맛있었어요.
여기 도넛 모양만 예쁜 게 아니라 맛도 너무 맛있었어요. 저 피그 모양 도넛 안에 크림이랑 딸기잼이랑 같이 들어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거 꼭 추천드려요. 이렇게 먹고 이케아에 다시 재방문했습니다. 그 사이에 새로운 소파들이 더 생겼더라고요. 이 하얀색 소파 앉아보니까 진짜 폭신폭신했어요. 그 다음 스카르페 오렌지색 컬러가 너무 예뻐 보여서 앉아봤는데 오, 가격도 저렴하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 이렇게 철제로 되어 있는 오렌지색 의자에도 앉아보고 그 다음 검은색 철제 의자도 있어서 앉아봤어요. 나름 얘도 괜찮더라고요. 이런 노란 컬러의 소테네스 암체어에도 앉아보고 요즘 품절 대란템인 디블링의 암체어도 앉아봤어요. 오, 진짜 푹신하고 좋더라고요. 고민 중에 있던 스트라몬드 암체어에 다시 앉아봤어요. 근데 역시 이 암체어가 등받이가 높아서 편하긴 하더라고요. 계속 고민돼요. 열심히 구경하고 체력이 방전돼서 잠시 좀 뻗었어요. <laughs> 걸어가다가 DP되어 있는 스트라몬드 소파를 보고 다시 앉아봤어요. 네, 저는 역시 다시 와도 이 암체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의자를 골랐으니 이제 남편을 데리고 와볼게요. 짠! 이제 물건을 실어줄 남편을 데리고 왔어요. 다시 온 김에 아까 앉아보지 못했던 웬네스타드 초록색 스트라이프 의자도 앉아봤어요. 오, 이것도 꽤 편하네요. 네, 다시 우리의 목적이었던 스트라몬드 체어를 창고에서 찾아서 구매해왔어요. 짠! 드디어 저의 스튜디오가 완성됐어요.
어때요? 괜찮나요? 여기는 이렇게 서랍 갖다 놓고 위에 잡지책들을 좀 올려놨어요. 그 다음에 요 반대편에는 거브스 그 헤일리, 파주 헤일리 마을에 있던 거브스에서 개탄 포스터를 붙였습니다. 이 노란색 소파랑 이 주황 색깔 이런 빛 나는 이 포스터가 색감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 스탠드는 예전에 이케아에서 구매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 서랍이랑 딱 어울릴 것 같아서 갖다 놨어요. 네, 그러면 이번 영상도 재밌으셨나요? 네, 그러면 이제 이 방에서 열심히 그 다음 영상도 찍어볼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